정유라 씨가 오늘 다시 검찰에 소환됐는데 영상으로 먼저 보겠습니다.
제가 어머니와 전 대통령님과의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는 하나도 모르는데 일단 저는 좀 억울합니다. 이런 일 벌어지게 돼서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검찰 조사에 성실하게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법원에서 이런 결정 내려줄 거라고 생각을 하셨어요?
아니요, 전혀. 알지 못하는 일들이 많아서, 그러니까 네, 그런 게 좀 억울하다기보다는 왜 몰랐을까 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많은 드릴 말씀이 없어서 네, 여쭤보시는 거에 다 정확히 되게 대답을 못 드리기 때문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당분간 저희 얘기만 챙기고 좀 자숙하려고 합니다, 지금.
예, 앞으로 이제 좀 검찰 조사 받을 수도 있는데 어떤 준비하고 계세요?
네, 언제나 그랬듯이 저는 최대한 협조 드릴 거고요. 제가 아는 건 일단 최대한 다 말씀드릴 예정이고, 네, 어머니께도 그렇게 전할 예정입니다.
국민들한테 미안합니까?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기
왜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요.
아니, 한마디만 하면, 잠시만요.
말씀을 하고. 아니, 잠시만요.
예, 정유라 씨, 저기 한마디 하면 저희가 보내드릴게요.
잠깐만 네네네.
오늘 어떤 혐의 때문에 불렀다고 말씀하셨어요?
제가 그런 얘기 못 들었고요. 저 그냥 조사받으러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 어머니 면회 또 하실 계획 있으세요?
네, 허락이 안 나면 죄송합니다.
오, 조심, 조심.
오늘 오전에 소환되는 과정이 굉장히 혼란스러웠는데 좀 예정보다 늦었고 원래 들어가는 문하고 다른 문으로 정유라 씨가 들어가 저렇게 뛰어가죠, 지금. 이렇게 뛰어가다가 취재진들하고 엉켜가지고 이렇게 잡혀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였습니다.
예.
검찰이 이제 9일 만에 정유라 씨를 다시 불렀는데 양 변호사님 왜 불렀느냐? 어떤 혐의로 불렀느냐?
일단은 그 사이에 검찰이 뭐 보강수사라고 해야 할지 아니면 이제 새로운 어떤 인물들에 대해서 어찌됐든 점검할 필요가 있었는지 모르겠으나 보모로 있었던 사람이라든가 마필관리사라든가 아니면 전 남편까지도 다 참고인으로 소환 조사를 했지 않았습니까?
예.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혐의들, 영장이 기각될 때 업무방해나 유괴한 공무집행 방해 자체 그거에 혐의가 소명 안 됐다 이런 것보다도 뭐 도주 우려가 없다, 지금으로서 구속 필요성이 있는지를 의문이다라는 식으로 영장이 기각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보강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예.
예를 들어서 추가적으로 혐의를 추가를 한다거나 그런 부분은 물론 이제 덴마크 쪽과의 협의가 있어야 된다는 그런 어떤 난점도 있긴 하지만 여러 가지 상황들을 다 점검을 해봤고 1차적으로 그다음에 또 정유라 씨가 최근에 아까 영상으로도 보여주셨지만은 좀 돌발적인 행동도 하지 않았습니까?
예.
저 남부구치소에 갑자기 어머니 최순실 씨를 만나러 가는 그런 좀 검찰 입장에서 봤을 때는 참 못마땅할 수밖에 없는 그런 행동들도 했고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어떤 조율해서 앞으로 검찰이 둬야 될, 나가야 될 방향을 결정하기 위해서 한 번 정도는 이제 추가적으로 소환이 필요한 시점이었다고 봅니다.
구치소 찾아간 거요? 예, 예.
저도.
본인한테 물어봤더니 그런 얘기 못 들었고 그냥 조사받으러 왔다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그 사이에 마필관리사도 한국에 들어왔고 보모도 한국에 들어왔고 검찰로서는 여러 명을 조사한 다음에 부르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이제 이화여대 사건이라든지 고등학교 사건 때문에 구속영장은 기각됐지만 정작 핵심적으로 중요한 혐의는 정유라 씨가 갖고 있는 돈을 이제 외국으로 빼돌린 혐의라든지 그리고 그 독일에서 받았던 삼성의 승마 지원 등 뇌물죄 관련된 혐의들이 있는 거니까 여기에 가장 핵심적으로 연관돼 있는 사람들이 바로 전 남편이라든지 마필관리사 이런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예. 예.
전 남편 신주평 씨 같은 경우도 마필관리사로 등록을 해갖고 돈을 받았다라 그래요. 그 당시 얘기를 들어보니까 본인은 말을 다룰 줄도 모르는데 대충 똥 치우는 역할만 하는 거고 대신 돈을 넣어주는 이유는 용돈이라도 챙겨주려고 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돈은 결국은 승마 선수를 지원하는 돈인데 돈이 이렇게 남용될 수 있었다라는 거는 사실 정유라의 승마 지원에 대한 이 뇌물죄 혐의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잡아낼 수 있는 증거이기 때문에 이 마필관리사 등에 대한 여러 가지 소환 조사가 어느 정도까지 의미 있는 진술을 받아냈을지 여부가 주목되고요.
예.
그걸 토대로 오늘 아마 정유라 씨에 대한 추가적인 조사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일단은 지난번에 구속영장이 기각되고 돌아가고 난 뒤에 이제 어머니를 만나러 한 차례 면회를 가지 않았습니까?
예.
그리고 얼마 전에는 정유라 씨 아들까지 들어왔어요.
그랬죠.
그런 과정들을 보게 됐을 때 구속영장이 기각되고 나서 정유라 씨의 변호사인 이경재 변호사가 그런 얘기를 하죠. 왜 기각된 것 같냐라고 물어보니까 이제 정유라 네가 엄마로서의 역할도 하고 또 어머니도 잘 모시고 하나의 가장 역할을 하라는 것이 아니겠느냐라는 뜻을 자기 스스로 자의적으로 해석하게 됐는데 그런 측면들을 훨씬 더 강조하기 위해서 어머니도 찾아가는 것 같고 또 아들을 잘 키우기 위한 노력들을 하는 것 같은데 검찰 입장에서 명확한 혐의들을 가지고 구속영장을 재청구하면은 이제 영장이 발부될 수 있겠으나 그렇지 못하고 만약 기각될 경우에 부담감도 있기 때문에 검찰이 오늘 조사 이후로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가 되게 주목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검찰로서도 상당히 신중할 수밖에 없는데 저번에 두 개 혐의였는데 새로운 혐의가 돼야 그나마 구속영장 발부받을 가능성이 높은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계속 그 의문을 갖고 있던 게 외국환 거래법이라든가 이제 범죄 수익 은닉 규제법이라고 자금 세탁법이라고 저희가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예.
자금 세탁법이나 이제 해외 재산 도피 이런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검찰이 원래 체포영장이나 이렇게 할 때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구속영장 청구할 때는 이 부분이 보강이 안 됐거나 자료가 없어서 청구를 안 한 게 아닌가.
예.
그럼 이제 재청구를 할 때는 이런 부분이 보완이 돼야 되는 게 아닌가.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해외 재산 도피나 외국환 거래법은 뭐 과거의 일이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자금 세탁은 지금도 이루어질 수도 있거든요.
예.
얻은 수익을 지금 검찰이나 수사기관이 다 파악 못한 게 있다면, 그러니까 그런 자금 세탁을 계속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거나 아니면 했다거나 관여했다거나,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이 자금 세탁과 관련해서 많은 걸 알고 있다거나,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증거인멸을 할 가능성이 앞으로도 있다거나, 이렇게 되면 이제 구속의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지는 거죠.
예. 예.
근데 사실은 아이가 들어와 있고 또 뭐 가족을 다 구속하고 이런 거를 뭐 법원이나 검찰이 선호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뭐 너무 많이 구속을 옛날에는 형제 그 부자 간엔 같이 구속 안 시킨다 뭐 이런 것도 있고 이랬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근데 검찰에서는 지금 수사를 어디에다 집중해야 되냐 문제가 있는데요.
예. 예.
일단은 계속 이 관련 사건들을 다 혐의를 부인하고 있어요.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데 그와 관련해서 자금 세탁을 그 정유라 씨가 잘 알고 있고 그 관여를 했고 앞으로도 증거인멸을 할 가능성이 있다.
예.
이러면 이 자금 회수라든가 이런 문제와 관련해서 입증이 가능하다. 이렇다면 이제 영장을 재청구하고 영장이 발부될 가능성도 높아지지만 그걸 못한다면 사실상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오늘 검찰에 출석할 때 영상을 제가 이렇게 보니까 변호사를 뒤에 한참 놔두고 혼자 뛰어가다가 기자들한테 잡히네요. 변호사가 뒤에서 안내를 해주면은 그쪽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그냥 차에서 내려서 뛰다시피 해가지고 올라가다 보니까.
근데 뛰었던 이유가 50분이나 늦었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좀 보면
예.
참.
정유라 씨에 대한 판단하기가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런 부분들이 진짜로 철이 없는 건지 아니면 진짜 뭔가를 계획하고서 한 건지 그게 막 겹쳐지는 겁니다. 사실
네.
예.
검찰 수사를요, 이 보통 지각한다라는 걸 생각하기가 어렵거든요.
지각. 네.
집도 가까워요. <laughs> 그리고
네.
그렇죠.
변호사가 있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가야 된다는 얘기 분명히 해줬을 거고, 또 무슨 정장을 갖춰 입고 나타난 것도 아니고 모자 하나 눌러쓰고 티셔츠 입고 나와서 저렇게 변호사들 내팽개치고 뛰어간다?
티셔츠 입고 왔나요? 아.
저 모습을 도대체 보면서도 아니 내 의뢰인이면 저런 사람을 어떻게 이게 변론을 하고 컨트롤해서 이 수사를 이게 대응하게 해야 될지 참 답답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
예.
근데
모습이에요.
예.
저렇게 거침없이 살아온 사람들은 통제가 되는 부분도 있지만 통제가 안 되는 부분도 많거든요. 변호사 얘기를 해도 말을 안 듣는 부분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검찰에서는 유리한 부분이죠. 그걸 파고들 수 있으니까. 근데 아마 옷은 또 어려 보이려고 저렇게 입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보통은 저희가 저렇게 못 입게 하잖아요.
아, 저렇게 못 뛰게 합니까?
<laughs> 그리고 예, 좀 이렇게 좀 더 정장에 가까운 옷을 입으라고 하는데 이렇게 티셔츠 입고 출두하는 사람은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고, 지각한 사람은 이제 재벌 총수도 전임 대통령도 지각은 안 하시죠.
아. 예.
이제 정해진 시간에 보통 가시죠.
그래요?
아, 그러면 해석하기가 상당히, 예.
근데 지금 정유라는 우리 국민들이 볼 때 지난번에 그 구속 적부심에서도 이야기하고 했듯이 뻔한 거짓말을 하고 있다.
예.
본인이 뭐 이대 이하여대 들어갈 생각도 없고 무슨 깐지도 모른다. 분명히 자기가 교수하고 이야기해가지고 학점 받기 위한 통화도 했고 그런 행위를 다 했는데 자기 이제 무슨 깐지도 모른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랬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지금 정유라가 어떤 치밀한 어떤 이 작전을 짜고 지금 저렇게 대하고 있는데 우리 검찰이 좀 각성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분발하시고. 그래서 이번에 그 다른 이 독일에서 같이 생활했던 부분들을 다 조사를 했잖아요. 제가 볼 때는 제가 <laughs> 비전문가지만 자금 흐름 부분에서 맹점이 있지 않겠나.
예.
예, 딴 거는 자기가 모른다고 엄마한테 다 넘길 수 있다 하더라도 자금 부분은 자기가 독일에서 생활하면서 이리저리 쓸 수밖에 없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속에서 저는 혐의가 좀 이렇게 드러날 거라는 생각과 함께 그 노성일 부장이 함께 있으면서 자료를 많이 모았다 그러잖아요.
예. 예.
그래서 좀 입체적으로 우리 검찰이 보강 수사를 통해서 영장 재청구를 해야 의미가 있지 않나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검찰이 오늘 조사한 결과를 가지고 다시 고심을 하겠죠. 뭐 정해놓고 하는 건 아니고요. 정유라 씨가 오늘 참 특이한 모습을 또 한번 보여줬습니다. 다른 재판도 오늘 동시에 시작이 됐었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을 양 변호사 일단 주 4회 하는 걸로 결정이 된 거죠?
예, 그럼 주 4회 이번에 첫 주 이번 주부터 4회를 하기로 했고요.
예.
대신 이제 3일 계속해서 하게 되면 너무 무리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월화하고 수요일은 쉬고 목금하고 이런 방식, 예, 그렇게 진행을 하기로 했고, 오늘 당장 이제 삼성 뇌물과 관련해서 지난번에 주진형 전 한화증권 대표가 나와서 증언을 했던 내용들이 이제 본인이 다른 중앙대 모 교수로부터 청와대 압력 때문에 국민연금이 이 삼성 지원을 찬성하는 쪽으로 돌아섰다라는 얘기를 들었다라고 증언을 해서 그 당사자가 증인으로 이제 출석을 해서 과연 정말로 청와대가 그것에 개입을 했다, 혹은 그걸 어떻게 알게 되는지 그런 것들을 오늘은 일단 심의를 할 계획입니다.
월화, 목금. 예. 예, 예. 예. 주진형 대표가 들었다는 얘기, 그 얘기를 해준 사람이 오늘 증인으로 나온다는 얘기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도하 변호사님, 글쎄요. 10월 16일까지 1심 선고가 가능하냐 도대체.
법원의 지금 이 재판부의 최대 목표가 <laughs> 10월 16일까지 이 사건을 끝내는 겁니다.
예.
그래서 다른 사건은 되도록이면 약간 미룰 수 있는 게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불구속 재판을 하는 경우에 다른 사건, 이 재판부가 갖고 있는 다른 사건은 뭐 다툴 게 많다 그러면 지금 최대한 다 받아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다른 사건은 조금 이제 급한 게 없는 사건, 다툴 게 많은 사건은 그렇게 해주고 있는데 이 구속 만기를 안 지키는 경우에 추가 기소를 하기도 이렇게 혐의를 찾아내서 추가 기소하기가 또 쉽지가 않을 거고요.
18개 이미 다 해버렸죠, 거의.
예, 예. 그리고 다른 피고인들 문제가 있거든요. 지금 저희 뭐 계속 언급했지만 차은택이라든가 송성각 뭐 전 원장이라든가 김종전 차관이라든가 뭐 이런 모든 사람들을 정호성 전 비서관이라든가 추가 혐의를 찾아내서 기소를 해가지고 구속을 계속 이제 늘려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10월 16일까지 못하면 또 그 문제가 또 중간에 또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일주일에 4일 재판을 하고 증인도 뭐 이쪽 변호사 박근혜 전 대통령 측 변호인들은 400 몇 명쯤 되겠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예.
그걸 다 받아줄 필요는 없을 거고요. 이제 옴진리교가 500 몇 명으로 10년을 끌었으니까 자기네는 400 몇 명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신다는데 그건 좀 부정적인 비유여서 뭐 재판부에도 좋은 인상을 줄 리가 없고 언론에도 저희가 얘기하기도 좋은 예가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얘기는 너무 노골적으로 하시지 말고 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재판부는 일단은 꼭 좀 기일을 맞추려고 다른 사건과의 같이 선고를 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도 있어서 그러려고 노력할 겁니다.
예. 탄핵 심판 때는 그 지연작전이 결국엔 통하지 않았었는데 오늘은 김병민 씨, 최순실 씨도 직접 나서가지고 글쎄 거기에 동조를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최순실 씨도 이제 건강 문제를 호소했었죠.
예.
얼마 전에 이제 노승일 전 부장이 증인으로 나올 때만 하더라도 사실 노승일 부장과 마주치고 싶지 않기 때문에 건강상의 문제를 호소한 것이 아니냐라고 했는데 그때뿐만이 아니라 지금까지도 이제 여러 가지 사유서를 제출하면서 출석을 거부하고 있는 거죠.
예.
지금 문제는 결국은 핵심적으로 이화여대 재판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마무리가 돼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상황에서 봤을 때는 결과론적으로 남은 건 뇌물죄에 대한 여부라고 볼 수 있는 건데 10월 달에 박근혜 전 대통령 최종 나름대로 1심 선고가 나기까지 버티는 부분들을 얘기했지만 그것보다 앞서서 더 중요한 거는 8월 말로 지금 예정돼 있는 이재용 부회장 같은 경우는 구속을 조금 더 일찍 됐기 때문에 뇌물죄의 고리를 결국 따지고 돌아가다 돌아가다 보면은 핵심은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재판이 결국 핵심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특검 입장에서도 이 같은 과정에서 뭔가 명확한 고리를 잡지 못하면은 이재용 부회장에 대해서 뭔가 추가로 기소할 수 있는 상황들을 잡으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 거기에 대해서 추가 기소를 하지 못하게 되면은 제일 먼저 구속기간 만료로 혹시라도 석방되는 상황이 오게 되면 여러 가지가 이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최순실 씨도 거기에 좀 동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재판을 의도적으로 지연시키려는 전략을 피는 게 아니냐 그런 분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아까 재판부 얘기한 것 좀 잠깐 좀 볼까요? 재판부가 최순실 씨가 저번 재판에서 넘어졌다고 해가지고 안 나왔죠. 그런데 최서원 활짝 웃으면서 나왔다. 허리가 안 좋았는데 무리하지 않는 상황에서 힘들면 얘기해달라라고 얘기하면서 최순실 씨는 정신과 치료도 받아야 되고 치과 치료도 됩니까?
예. 치과 치료도.
구치소에서?
그러니까 할 수는 있죠.
네.
당연히 구치소 내에도 의료시설이 갖춰져 있고 거기에 근무하신 의사 선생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당연히 받을 수 있죠.
예.
그 김기춘 전 비서실장 같은 경우 그랬기 때문에 구치소 내에서 있는 병원 수의까지도 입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저 재판부의 얘기는요. 혹시 저 꾀병 부리는 거면 그러지 말란 얘기입니다.
네.
엄중한 경고입니다. 무슨 재판부에서 최순실 씨 봐주려고 지금 아프다는데 괜찮으세요? 이가 물어본 게 아니라 어떻게 넘어져서 다쳤다고 하는데 그렇게 오늘은 그렇게 웃고 나오십니까?
예. 재판에도 못 나온다고 할 정도로 다쳤다면서 활짝 웃고 나왔느냐?
예. 예, 그런데 이게 지금 혹시 지금 무리한 걸 걱정하는 게 아니라 당신 지금 꾀병 부리는 거 알아?
예.
혹시 제대로 앞으로 그러지 마. 이런 얘기를 저렇게 돌려 돌려서 법원이니까 저렇게 한 얘기입니다. 그 정도로 법원이 봤을 때도 이 사람들이 재판을 제대로 받을 의지가 있느냐라는 게 지금 의심스러운 상황이라는 거예요.
아니, 제가 조금 드는 생각은 이제 변호인, 박 전 대통령의 변호인이 증인 얘기하고 최순실 씨도 여기서 병원 간다고 자꾸 빠지면은 박 전 대통령도 병원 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재판 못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지금 이제 웬만한 사건의 경우, 웬만한 정도는 그 구치소 내에 의무실이 있어요.
예.
거기에서 이제 치료를 1차적으로 진료를 받고 거기서 봤을 때 너무 심각하다고 하면 서울구치소에서 가까운 또 이제 뭐 한림대 병원, 하여튼 한 두 군데 병원이 있어요. 거기 가서 1차 진료를 받고 거기서도 도저히 안 된다 그러면 다음에 이제 또 큰 병원에 갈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까지 큰 병원까지 갈 상황이면 사실 너무 심각한 거죠. 그래서 그렇게까지는 잘 안 되고 저렇게 자꾸 아프다고 하시면 누구든지 구치소 내에 이제 그 의무실의 사람들, 의사분들이 복무하시는 의사분들이 이제 진단을 해보죠.
예.
정말 심각한가 아닌가 해보는데, 그리고 사실은 요즘은 집행정지라든가 보석을 할 때도 그냥 서류만 보고 심사한다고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데 검찰에서 의견서를 보내거나 법원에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위원회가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의 한 반 이상이 의사분들이에요.
아, 꼼꼼하게 보는군요.
의사분들이 그걸 보시고 해주는 거지, 이거 꼭 필요하다 이렇게 해서 하는 거지, 그냥 요새는 그냥 아프지 않은데 아프다고 해서 나올 수 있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예.
그리고 이런 사건은 너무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그 재판부나 아니면 특히 그 교도소 내에, 구치소 내에 의사분들도 엄격하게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문진을 해서 아프다 그러면 사실 그대로 적어줘야 되지만, 뭐 내가 물었는데 아프다고 해서 그대로 적는 거지, 뭐 증상은 잘 모르겠다 이렇게 적을 수밖에 없지, 이거를 너무 동조할 수는 없는 게 이런 거는 여파가 크니까 자기가 책임을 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다들 조심하고 있어서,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전반적으로 지금 다들 아프다고 뭐 이렇게 재판이 많으니까 몸이 안 좋을 수는 있어요.
예.
뭐 다들 이해는 하지만 재판부에선 지금 최대 목표가 구속 만기 안에 사건을 끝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아프다고 해도 최대한 원칙에 맞추어서 해줄 수 있는 만큼은 해주겠지만 인권 침해라는 소리를 안 듣게, 그렇지만 이렇게 원하는 만큼 이렇게 재판을 막 연기한다든가 이런 건 쉽지 않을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지난번에 헌법재판소에 받을 때도 재판 자체에 집중하기보다는 무슨 이유를 들어서든지 연기 연장하려고 했던 게 지금 현재 그 재판에서도 그대로 드러나고 있다.
예. 그랬죠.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저 전략은 그 재판 과정에 하등히 도움이 안 될 거다라는 말을 지적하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